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최근에 우리가 지금 부산의 핫 이슈는 가덕도 신공항 아닙니까? 모든 정치권, 부산시 시민들의 눈이 진짜 전부 다 거기에 이제 가가 있습니다. 가 있지만 이제 특별법이 발효가 된다니까, 발의했다니까 거의 뭐 이제 가시화될 것 같고 한 고비는 넘어간 것 같습니다. 그런 사이에 지금 우리가 또 하나 챙겨봐야 될 게 뭐냐? 한진중공업 영도조선소 부지 매각건입니다. 영도조선소는 사실은 1937년 이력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조선소로 생겨가지고 대한조선공사로 쭉 지내오다가 한진중공업에 넘어갔었죠. 가서 이제 지금 한진중공업이 이제 부도되고 해체되면서 지금 매각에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그 한진중공업을 이제 갖고 있는 지분을 많이 갖고 있는 회사가 KDB 산업은행입니다. 쉽게 산업은행이라 하겠습니다. 산업은행인데, 산업은행이 지난달에 이제 이 매각을 하기 위해서 이제 견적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이게 지금 <laughs> 견적을 또 받아보니까 문제가 좀 생겼죠. 거기에 이제 7개 그 이제 회사에서 이제 견적을 받았는데 전부 다 KDB 인베스트먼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사모펀드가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조선업종, 그 해운업종이 한 군데 있고, 그래서 7군데고, 조선업종은 한 군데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중공업이나 아니면 삼성중공업 이런 데서 인수를 하겠다는 그게 들어와야 이게 한국중공업 영도조선사가 이제 명맥을 유지를 하는데 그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아니 왜 이 지금 부산 최대의 조선소인 한진중공업 영도조선소가 지금 명맥이 지금 오락가락 하는데 산업은행에서는 왜 자기 자회사 KDB 인베스트먼트를 이용을 해가지고 인수를 하려 하느냐. 차라리 그런 사모펀드가 아니라 조선 회사를 데리고 와야 된다. 그렇게 지금 이제 부산시나 부산시 시민단체, 경제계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그건 좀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속내를 보면 대부분의 이제 그런 사모펀드, 신탁사, 회원사들이 이 조선업종과는 관련이 없고 단지 이제 그 한진중공업이 고향 그 영도조선소 개발 부지, 그걸 이제 아파트로 이제 분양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용도로, 상업적인 용도로 분양했을 경우에 수조 원대 이제 차익이 생기니까 그걸 노려보고 지금 오는 거 아니냐, 그런 의구심을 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계속 그렇게 지금 의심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지금 이게 지금 매각 가격이 한 5천억대 좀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면적은 28만 평방미터니까 한 8만 한 5천 평 정도 되죠. 근데 이 부지가 딱 그 정면에서 보면 북항이 바로 보입니다. 북항과 바다 하나를 두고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서 북항이죠, 사실은. 영도조선소도. 그러면 결국 북항하고 같이 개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사모펀드들이 조선업을 접고 그 땅에 부동산업을 하겠다. 그렇게 차익이 생기면 수조원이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유력한 회사가 KDB 인베스트먼트인데, 이 KDB 인베스트먼트는 산업은행이 구조조정 자산 정리 목적으로 설립된 자회사인데, 산하에 이제 대우건설이 이제 갖고 있습니다. 대우건설을 갖고 있고, 나머지 뭐 회사들은 사실은 뭐 지금 별로 이런 조선업종하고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지금 왜 산업은행이 자기 자회사에게 이 영도조선소를 넘겨주려 하느냐. 어쨌든 한진중공업에 대한 18%의 지분을 산업은행이 갖고 있습니다. 일단의 셀프, 뭐라 그럽니까? 뭐 불화. 뭐 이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셀프 매각이다. 산업은행이 자기 자회사에 팔아넘기겠다. 그래가지고 이 자회사에서는 이를 부동산으로 개발해가지고 수조 원의 차익을 남기겠다. 뭐 그런 지금 의구심을 지금 계속 갖고 있고, 지역에서도 지역경제 타격이다. 불안감 증폭되고 있습니다. 만일 실제로 그렇게 되면 지금 거기가 직원들이 한 1100명쯤 됩니다. 1100명의 이제 인원이 다 이제 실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부산에 지금 그 주변에 있는 이제 대선조선 뭐 이런 회사 타격이 크게 되는 거죠. 지금 대선조선은 사실은 저 부산업체인 동일철강에서 인수하겠다고 MOU를 체결했습니다. 했는데 이게 참 제가 봐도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 신탁사와 사모펀드 7곳이 인수 의향서를 제시를 했는데, 지금 표 나옵니다만, 산업은행의 100% 자회사인 KDB인베스트먼트, 그 다음에 캐스톤 파트너사 컨소시엄, 거기 두 개가 컨소시엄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토지신탁, APCP, 뭐 NH투자증권, 오퍼스 P 컨소시엄, 뭐 주로 뭐 이런 <laughs> 거니까 이게 뭐 다 사모펀드죠. 사모펀드고, 뭐 일부 뭐 NH투자증권도 있습니다만은, 아, 이건 뭐 참 문제가 심각한 거죠. 산업은행 등 채권단이 63.7% 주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전량 매각을 하겠다는 건데, 매각 대금 한 4, 5천억 정도 된다, 뭐 이래 보고 있는데, 이건 뭐 사실은 제가 봐도 이 참 다르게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다른 방법이 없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좀 어렵다는 생각이 좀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KDB가 그게 뭐 국책은행 아닙니까? 국가 국책은행이 자기 자회사에 한진중공업 영도조선소 부지를 넘기겠다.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국가 시책이다 이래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개인 같으면 뭐 조정이 되는데 참 이게 좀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일 28만 평방미터 규모 8만 5천 평에 달하는 영도조선소 부지가 예를 들어서 친수공간으로 개발돼 가지고 만일 북항하고 연계가 된다 그러면 뭐 부동산 업자들은 좋겠죠. 그리고 땅값은 많이 올라주겠죠. 올라주겠지만은 부산 산업은 엉망됩니다. 한진중공업이 한때는 부산 경제 매출 규모 1위 아니었습니까? 부산에서 가장 컸고 그런 회사가 이제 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럼 부산 경제는 더 피폐해지고 더 엉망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영도조선소에 상업적이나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면 그 주변에 있는 수리조선소나 아니면 뭐 대선조선이나 다른 조선업종들도 결국은 뭐 제대로 힘을 발휘 못하고 다 그렇게 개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겁니다. 지금 그 인수전에 이제 뛰어든 그 사파전, 예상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거 한번 보면 가장 유력한 인수 후보는 아까 이야기 드린 KDB 인베스트먼트 그리고 케이스톤 파트너스 컨소시엄입니다. 지난해 7월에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구조조정하는 회사만 주로 받아들이는 회사인데, 이건 뭐 사실은 뭐 전혀 조선업하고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 외 후보들은 한국토지신탁, 뭐 APCCP, 뭐 발음도 힘듭니다. 뭐 이런 누구나 APCCP입니까? 이것도 사모펀드죠. 최근 STX 조선하고 이제 손잡고 국내 중견 해운사인 흥아해운을 인수했습니다. 그러니까 흥아해운을 했었는데 이 조선업종은 뭔 상관이 있습니까? 전혀 상관없어요. 그 외에 뭐 NH투자증권 뭐 하도 이게 뭐 발음하기 힘들어서 제가 뭐 전문적인 쓰진 않는데, 이 전부 다 일종의 기업 재무 안정 블라인드 펀드다 뭐 이렇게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부분이 사모펀드인데 이게 문제가 많다. 그래서 지금 이걸 부산시도 지금 한진중공업 대우조선 매각 관련해 가지고 조선산업 고용 유지를 위해서 이제 대정부 건의안도 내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건 이렇게 놔두면 안 됩니다. 물론 가덕도 신공항도 중요한 일이지만은 지금 이 한진중공업 영도조선소, 그다음 대우조선 이 존속을 위한 건의문, 이거는 이제 부산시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부산의 경제를 살려야 되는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사실은 뭐 이런 전문적으로 알지는 못합니다만은 제가 이 기사를, 이 뉴스를 좀 며칠 전에 접하고는 아, 이건 뭐 말이 안 된다. KDB가 뭐 자기가 이걸 한진중공업을 인수를 해가지고 대주주로 있으면서 그 자기 자회사한테 이걸 넘겨가지고 이 자회사는 또 다른 사모펀드하고 손을 잡고 부동산 개발을 하겠다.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이미 주인이 정해졌다 뭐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우리 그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이 황보승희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 아닙니까? 물론 뭐 투기자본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된다 하고 보도자료 내긴 냈습니다만은 이 한진중공업 영도조선소를 없애는 거는 저도 절대 반대합니다. 정말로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세계 최초로 LNG 벙커선 등을 만드는 회사 아닙니까? 대한민국 조선 1번지입니다. 1937년도 생겼지 않습니까? 대우 그 옆에 있는 대선조선은 1945년도에 생겼어요. 이 굴지의 조선기업들의 어떤 그 존재해 있는 영도 거기가 일종의 조선 벨트라고 볼 수 있죠. 한 방에 이렇게 무너져간다면 정말 부산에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부산 경제는. 우리 모든 시민단체나 시민들도 상공인들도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 된다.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한진중공업이 영도조선소가 물론 뭐 KDB에서 뭐 자기들이 투자 연서를 받아가지고 뭐 팔겠다. 파는 건 좋지만은 그래도 이건 뭐 좀 절차를 거쳐서 부산 경제까지 생각을 하면서 뭔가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좀 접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고 이걸 그냥 사모펀드에 넘겨가지고 부동산 개발을 해서 팔고 나가버린다 그러면 부산은 그냥 그대로 뭐라 그럽니까 이거 경제가 한 방에 날아가는, 부산에서 가장 큰 회사가 지금 한진중공업, 르노 삼성, 부산은행 뭐 이런 회사들 아닙니까? 그중에 한 축이 지금 넘어가는 겁니다. 가뜩이나 지금 조선경제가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사타가 지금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영도조선소도 지금 살살 지금 흑자 전환을 하고 지금 뭐 제법 수주도 받고 지금 이렇게 있는 사이인데 이걸 이렇게 팔아버리면 부산 경제가 지금 일어날 길이 없다. 그래서 하여튼 진짜 이 정책 입안자들이 한 번 더 이거를 좀 챙겨보고 이 조선소 관계는 국가적인 측면에서, 국가 경제적인 측면에서 접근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걸 뭐 아파트 지어가지고 일회용으로 팔아가지고 차익 넘겨가지고 넘어갈 게 아니고, 투기 세력한테 넘길 게 아니고, 정말 건설한 조선업종으로 넘어가야 된다. 물론 딱 제가 믿는 딱 하나 고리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진중공업이 지금 방산업체이기 때문에 이 방산업체의 최종적인 매각과 업종 변경 결정은 정부에서 합니다. 정부에서 하기 때문에 거기 단계에 넘어가서 만일 그게 조금 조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에 그런 하는 희망의 고리도 걸 수 있다는 게 지금 뭐라 그럽니까, 참 다행이라고 보는데, 그 전에 산업은행이 뭔가 좀 다른 매수자를 좀 찾아가지고 조선업종을 하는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이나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매각의 방향을 좀 틀기를 저는 간곡하게 바라는 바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이 부산 경제도 허물어지고 또 부산 시민들의 큰 저항을 또다시 받을 것이다 하는 생각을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